현대자동차 정의선 대표는 이번에 이제 그 이재명이 미국에 트럼프를 만나러 갈 때 지금 미국 같이 갔잖아요.
네.
거기서 원래 이백십 조 미국에 이제 투자를 하기로 했다가 그것도 또 이백육십 조인가 해서 오십 조를 더 늘려가지고 투자를 하겠다고 했어요. 그러니까 지금 대, 그 사, 회장은 현대자동차 어떻게 살려보겠다고 지금 미국 가, 미국 가가지고 마른 수건 짜내듯이 투자를 약속하고 협상을 하고 있는데 그 사이에 현대자동차 노조는 총파업을 하기 위해서 투표를 했어요. 뭐 회사 교섭 상태 무성의하다 구십 퍼센트가 쟁의에 지금 찬성을 했다고 합니다.
그렇죠. 당연하죠. 예.
어떤 내용으로 지금 주장을 하고 있습니까?
그거예요. 기본급 십사만 천삼백 원 인상.
야.
야, 대단한 거죠. 십사만 원.
그럼 지금 기본, 기본 받고 있는 거에서 지금 인상을 십사만 천삼백 원을 일당 지금 인상을 하겠다.
예, 일 인당. 그리고 작년에 이제 이익을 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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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 모양입니다.
네.
그래서 그 순이익의 삼십 퍼센트를 회사 직원들한테 성과급으로 나눠줘라.
네. 성과급.
각종 수당을 포함해서 직군별 수당을 인상, 신설. 이런 거예요. 또 육십 세 정년을 육십사 세까지.
음.
또 현재 통상임금의 칠백오십 퍼센트에서 구백 퍼센트. 주 사 점 오 일제 도입.
일은 사 점 오 일로 줄이면서 지금 뭐 상여금은 칠백오십 퍼센트에서 구백 퍼센트로 늘려라.
칠백오십 퍼센트에서 구백 퍼센트.
그다음에 기본급도 십사만 얼마를 늘려라.
이런 것 때문에 기업에서 일을 못, 못 시킵니다.
음.
그러니까 오십이 시간이 넘으면 일을 안 하고 딱 멈춘대요. 그걸 또 하면 또 큰일 나요.
음. 이 지금 임금과 관련해서 이 노조가 지난해 현대자동차 영업이익이 십사조 이천삼백구십육억 원, 올해 이 분기 매출 칠 점 삼 퍼센트 증가했기 때문에 어, 관세 리스크가 있어도 인상 요인이 충분하다.
예.
우리 이만큼 벌었으니까 이만큼 더 나눠달라 이건데, 사측은 미국 관세 압박과 지금 뭐 관세가 이십오 퍼센트 부과인데가 십오 퍼센트 되긴 했지만 이게 뭐 실제 될지 안 될지 시행 시점 이런 게 지금 아직 다 안 정해졌잖아요. 그리고 전기차 캐즘, 일시적 수요가 전기차가 지금 둔화가 됐기 때문에 올 하반기 영업이익률이 하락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. 그리고 지금 미국에다가 투자는 또 엄청 늘려야 되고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좀 우려가 된다 함에도 불구하고 이게 이제 노란봉투법이 통과되다 보니까 이 민주노총 지금 이 현대자동차 노조가 자신만만한 거죠.